칼리지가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대학을 캐나다에서 보통 뭐라고 말합니까? 대학을 갖다가 물론 university란 말도 있고요. 칼리지도 있어요. 그죠? 다 맞는 말인데 이건 보통 종합대학을 말합니다. 유비씨나 에스에프는 university가 그러고요. 더글러스 칼리지나 브이씨씨나 이렇게 이런 좀 약간 규모가 작은 대학들은 칼리지라 그래요. 완벽히 구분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유비씨도 칼리지라고 해도 괜찮아요. 근데 이걸 통칭해서 뭐라 그러죠? 통칭해서 얘들은 post secondary school이라고 그러죠. 그죠? 예. 이거 이게 중요합니다. Post secondary school이 바로 포스트가 애프터라는 뜻이거든요. Secondary 고등학교 졸업한 이후의 학교가 바로 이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그냥 통칭해서 그냥 post secondary 하면 이게 대학을 가리킵니다. 포스트가 애프터 뜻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쨌든 여기서 칼리지가 되게 많죠. 캐나다는, 그죠? 그래서 여러 칼리지가 여기 캐나다 한국과 다릅니다. 한국은요, 꼭 university만 대학으로 생각을 해요. 한국은요. 캐나다 안 그렇습니다. 좋은 칼리지가 되게 많아요. 되게 많고 또 실무교육 교육 가르쳐주는 좋은 칼리지가 되게 많습니다. 이 캐나다 밴쿠버만 해도 비씨아이티 되게 좋고요. 브이씨 되게 좋아요. 더글라스 칼리지 좋습니다. 아주. 근데 나서 예, 야간도 있고 일 년 육 개월 과정 끝내면은 좋은 코스 수료증 받으면은 나 취업하기 되게 좋아요. 그게 장기적으로 되게 좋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근데 여기 master degree 가는데 칼리지를 졸업해도 갈 수 있나 봐요.
네. 어, 맞아요. 칼리지 이 년제 졸업해도 여기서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일반 이 년제든 사 년제든 상관없이.
여기서는 한국은 이 년제, 사 년제 좀 구분이 큰데 여기는 이 년제만 맞죠. 똑같이 bachelor degree를 대부분 줘요. 그래서 영주권 점수할 때 이 년제나 사 년제 차이가 없습니다. 대학원 나오면 조금 가산점이 있어요. 그러나 이 년제나 사 년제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똑같이 그냥 이렇게 똑같이 bachelor degree 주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특히 젊은 분들은 제가 많이 추천드려요. 뭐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교육을 받으시고 이 certificate 받는 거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하나 받으시면은 캐나다 좋은 게 뭡니까? 나이 제한이 없거든요. 이력서에 나이를 못 쓰게 돼 있습니다. 나이 쓰면 차별이에요. 나이를 갖다 물어보는 것도 차별이에요. 만약에 여러분 이 잡 인터뷰 하시는데 나이를 물어보면 고발할 수 있어요. 이 사람한테 차별이라고. 절대 나이 물어보면 안 되고 종교 물어보면 안 됩니다. 이 인터뷰할 때 그거 물어보면 곧바로 고발당해요. <laughs> 그 나이를 몰라요. <laughs> 물론 애들이 간접적으로 추, 추측할 수는 있겠죠. 그죠? 왜냐면 졸업연도 같은 거 적는 게 있으니까 그걸 보고 추측은 좀 할 수 있지만은 어쨌든 나이는 못 물어보게 돼 있고요. 육십 살 넘어서 취업해도 아무 문제 없어요. 캐나다는. 제가 아는 분도 뭐 오십 대 중반 후반, 육십 대 취업한 분 많습니다. 그게 참 좋아. 한국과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되게 자유로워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 한번 해보신 것도 괜찮아요. 한 굳이 사 년 과정 아니라 육 개월, 일 년 과정도 좋은 거 되게 많거든요. 그런 거 끝내시면은 certificate 받으시면 그걸 다 취업하기 되게 좋은 게 많습니다. 그런 걸 한번 여러분이 장기적으로 공부하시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칼리지죠. 그러니까 이 사람도 지금 그거잖아요. 그죠?